여러분 안녕하세요. 달이입니다. 저에게 넘쳐나는 이 중복 레시피들을 필요하신 분들에게 나눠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너무나도 감사드리게 댓글이 달려서 그분과 접선을 하게 되었답니다. 구독자님을 만날 생각에 떨리는 마음을 부여잡고 중복되지 않은 레시피들을 섬 바닥에 깔아주는데 세, 생각보다 많긴 많더라고요. <laughs> 방문하실 구독자님을 위해 선물을 두 종류로 나눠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여쭤볼 거예요. 섬을 어떤 풍으로 꾸미실 건지. 자연풍으로 꾸미신다고 하시면 요 민트색 선물을, 다른 풍으로 꾸미신다고 하시면 이 핑크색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준비한 깜짝 이벤트인지라 물론 구독자님은 아무것도 모르고 계시답니다. 과연 선물을 받고 좋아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반응을 보면 알게 되겠죠? 질문이 있는데요. 현재 섬꾸를 진행 중이신가요?
네네.
그렇다면 다음 질문. 어떤 풍이죠?
저는 시골풍이나 자연풍으로 해보고 싶었어요.
오호, 알겠습니다. 그냥 궁금해서 여쭤봤어요. 별건 없고. 자, 자연스러웠죠? 설마 제 이벤트가 걸리진 않았겠죠? 여튼 걸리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축하드립니다, 추추님. 자연풍으로 민트색 선물이 당첨되셨네요. 선물은 뭐 그냥 섬꾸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몇 가지 가구들 챙겨드렸어요. 약속 시간이 다 돼서 얼른 선물을 챙겨가지고 비행장 문을 열러 가볼게요. 아무것도 준비한 게 없는 척 하다가 가기 전에 선물은 드리도록 할게요. 모두 모이 섬에서 추추님이 오시네요. 간단한 환영 인사를 해드린 뒤 레시피 쪽으로 안내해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면서 선물을 준비해 오셨다고 하시는 거예요. 모르는 척 따라갔더니 벨과 마일 티켓을 꺼내주시더라고요. 마음은 냉큼 죽고 싶었지만 애써 쿨한 척 거절했더니 괜찮다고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추추님이 먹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일 티켓을 살짝 집어봤더니 아니 열 장이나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마일 티켓만 받겠다고 하니까 벨도 드셔달라고 그래, 그러셔가지고 근데 그, 그래서 안 보실 때 먹었어요. 절대 이런 거 노리고 초대한 거 아닙니다. 구독자 얼마 안 되는 유튜브에 출연하신다고 좋아하시던 추추님, 주변에 자랑하고 다니신다고 하셨는데 많이 자랑해주세요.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아, 텔레비전이 아니지?
근데 아직 이 레시피는 못 보신 것 같은데 어쩌지? 추추님, 혹시 저 위에도 보셨나요? 무섭다고 하시는 추추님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중간중간 대화하면서 레시피를 줍줍하고 계셨는데 제가 추추님한테 계속 초초님이라고 한 거예요. <laughs> 제가 지금 왼쪽 엄지 손톱 밑에 다쳐가지고 왼쪽 엄지가 많이 아프거든요. 오타했어요. 아시죠? 혹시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추추를 초대해놓고 왜 자꾸 초초라고 하지? 라고 생각하셨다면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렇게 남아있던 요리 레시피도 다 읽고 난 뒤 고생하신 추추님과 둥지 카페 가서 커피도 한 잔 사드리고 인증샷도 남겼답니다. 추추님은 다른 분의 섬에 처음 방문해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보내드리기 아쉬우니까 섬 곳곳을 구경시켜드리면서 함께 사진도 찍었답니다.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드디어 선물 증정의 시간. 아무것도 없을 줄 알았는데 선물을 준비해 주셨다니 하고 놀래키려고 마지막 코스가 남았다고 말씀드렸죠. 과연 좋아해 주실까요? 이게 사람 마음이 다 똑같은 게 추추님도 안 주셔도 된다면서 다 챙기시더라고요. 선물을 다 확인하고 나신 뒤 뭐 드릴 게 없다면서 마을 티켓도 더 주신다는 거 이번엔 진짜 안 받았습니다. 그렇게 마지막까지 훈훈하게 마무리하고 눈물의 작별 인사를 나눈 뒤 추추님은 모두 모이 섬으로 돌아가셨어요.
아, 잘 가라, 추추.
이렇게 오늘은 구독자님을 저희 섬으로 초대해서 레시피를 나눠드리고 좋은 시간을 함께 보냈는데요. 다시 한번 방문해주신 추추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저에겐 아직도 많은 레시피가 있으니 혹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모두 즐거운 섬생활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